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행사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날은 따뜻해지는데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도 없고 침대와 물아일체되어가는 여러분께 바치는 안될과학의 레알 짧은 홍보, 긴급 홍보 이야기입니다. 팩트는 홍보, 하지만 남는 건 지식 and 정보. 시간은 순삭. 조금이라도 홍보가 불쾌하시다면 뒤로 가기를 눌러도 잡지는 않을게요. 하지만 끝까지 보는 당신이 챔피언. 인류가 아는 전기는 정전기가 전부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인류는 정전기를 모다 모다 부족함을 느끼고 화끈하게 번개에서까지 전기를 확인해보겠다며 빗속에서 연을 들고 뛰어다니기도 했죠. 이렇게 여러 과학자들이 위험함을 무릅쓰고 전기를 연구한 끝에 마침내 천팔백 년대 이르러 어두운 거리를 밝히기 위해 기름에 불을 붙이는 대신 전기로 불을 밝힐 수도 있게 됩니다. 그 이후 에디슨과 테슬라 등 쟁쟁한 형님들 덕분에 기술이 발전하고 발전하여 현대인들은 전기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이산화탄소가 지구를 은은하게 열받게 만들기 시작한 게 전기가 광범위하게 활용되면서 전기 생산을 위해 화석연료를 더 많이 태우게 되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양이 과해졌죠. 이산화탄소는 원래 지구에게 한겨울 패딩 속 오리털 같은 존재인데 오리털을 너무 많이 넣은 나머지 따뜻하다 못해 더워서 지구의 빙하가 녹고 생태계가 변하는 등 지구가 힘든 지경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렇다고 전자 전기 기술의 발전을 멈추기에는 우리가 전기에 너무 길들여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에서 지속가능한 발전을 외치게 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 녹색 성장을 이루기 위해 한국판 뉴딜 정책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등장한 뉴딜 정책의 쌍두마차, 바로 그린 뉴딜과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은 말 그대로 친환경 저탄소 혁신을 통해 환경을 보호하고 관련 일자리도 창출하는 성장 정책입니다. 그런데 디지털 뉴딜은 또 디지털 혁신은 친환경적 지속가능한 성장과 무슨 관계냐 물으신다면 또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는 송전선을 따라 필요한 곳으로 전달되죠. 그런데 전달된 전기가 제때 쓰이지 않는다? 그럼 저장되지 못하고 그냥 사라집니다. 당연히 낭비가 심하겠죠. 그래서 이 낭비를 줄이려고 기존 생산량을 조절하게 되면 또 전기 사용량이 갑자기 늘어났을 때 전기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면 정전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불안정성 때문에 현재는 실제 필요한 전력보다 더 많은 양의 전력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버려지는 전기가 너무 아까웠던 공학자들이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바로 스마트그리드 등판. 전력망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시켜 소비자의 수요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당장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생산하여 낭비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이죠. 이처럼 디지털 기술의 발전이 결국 친환경 사회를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전기에너지 분야에 디지털 기술을 이용하면 친환경 사회를 만드는 데만 도움이 되느냐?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전기가 흐르겠죠. 이런 전력 설비를 직접 사람이 다루니 숙달된 전기 달인도 조심해야 할 정도로 위험합니다. 겨울에 정전기 슬쩍만 스쳐도 아따고 하는데 전력 설비 이상으로 산업 현장에 화재라도 나는 날에는 oh my god, 이건 상상도 하기 싫군요. 이 위험한 전력 설비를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 점검하고 제어하고 관리할 수 있다면 디지털 기술로 인해 전기 달인분들과 우리 안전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흐름에 발맞춰 에코 솔루션 그리고 디지털 transformation, 줄여서 디티 솔루션을 메인 주제로 바로 얼마 후 꽃피는 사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서울 코엑스 에이홀에서 전기 관련 기술을 알아보는 행사가 열립니다. 무려 전기산업대전 한국발전산업전 코리아 스마트그리드 엑스포 동시 진행.
와우. 아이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돌아다니기 어렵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주목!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서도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온라인 프로그램이 진행된다는 사실. Futuring Smart Energy, 스마트 에너지의 미래를 열어가는 LS Electric이 진행하는 온라인 프로그램 Virtual Day. LS E-world 웹사이트에서 열리는 이 행사에서 유익한 내용과 함께 푸짐한 경품 이벤트 즐기세요. 행사 일 일차에는 전기계의 아이돌 이십이만 전기 피플들을 이끄는 핫한 유튜버 전병칠쌤과 함께하는 부스 투어, 이, 삼 일차에는 도슨트 라이브 부스 투어가 현장 중계되고요. 온라인 세미나인 라이브 웨비나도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행사에서 접할 수 있는 정보, 전력 분야의 대표 디지털 기술 스마트 전력 통합관리 시스템인 그리드솔케어뿐만 아니라 그린 뉴딜을 실현하는 에코솔루션이 선보이고요. 발화점이 높은 식물유를 이용해 전압을 바꾸며 화재 예방과 친환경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식물유 변압기, 남는 에너지를 저장했다 쓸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관련 기술, 소규모 지역에서 전력을 자급자족하는 스마트그리드 시스템인 microgrid, 공장의 효율은 높이고 낭비는 줄이는 smart factory solution 등 이렇게 많은 기술을 다룬다고 하니 친환경 전기 기술에 관심 있는 구독자라면 놓칠 수 없겠죠? 게다가 각 세미나마다 경품 이벤트로 에어팟이 하나씩 터지고 치킨 기프티콘은 그보다 더 높은 확률로 터진다고 하니 전기 기술 관심 있어서 왔다가 살림살이 나아지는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인정? 응 인정. 사전 등록 신청하고 LS Electric 퀴즈까지 맞추면 당첨 확률이 떡상한다고 하니 저도 바로 사전 등록하러 갑니다. 사전 등록은 LS Electric의 가상전시 플랫폼인 LS E-World에서 할 수 있고 등록을 하면 사이트에 다른 유익한 자료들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부스 라이브 투어의 경우 LS Electric 유튜브와 페이스북 국내 및 글로벌 채널에서도 중계된다고 하네요. 핫한 키워드로 꽉꽉 들어찬 이번 행사 샵 미래 샵 친환경 샵 디지털 transformation 샵 혁신, 놓칠 수 없는 트렌디한 지식 그리고 더 놓칠 수 없는 경품 관련 사항은 아래 댓글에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LS E-world에서 만나요. 안녕.